회장님, 직원들이 다 모였습니다.
자, 그럼 다들 앉지.
우리 집안을 몰락시킨 김 회장, 꼭 치부를 드러내고 말겠어.
중국집에 오니 기분이 참 좋구만. 오늘은 내가 쏘지.
메뉴 선택으로 눈치를 주시겠다?
그럼 나는
말해! 일단 난 짜장이라고 말해!
샥스핀 좋은 사람. 자, 다들 즐겨보자고.
이 차로 클럽으로 오다니.
어이, 바텐더! 필요한 게 있는데 말이야.
설마 당신 말해!
그럼 코카.
몸에 나쁜 거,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거, 그거 이름을 말해!
콜라 한 잔 주세요. 콜라 마실 줄 아는 사람. 자, 다들 들어가시게.
회장님, 댁으로 모실까요?
집 말고 다른 곳으로 먼저 한번 가지.
집에서 사모님과 도련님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.
상관없어.
불법 업소를 가려는 거군, 김 회장.
아주 뜨겁고 찌릿찌릿한
그래 말해! 네가 가고 싶은 곳, 절대 가면 안 되는 곳, 그곳의 이름을 말해!
전기구이 통닭 사가야지. 좋은 아빠.